나는 클템이야. 내가 육식을 하겠다면 육식을 하는 거야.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버그 아니야 방금? 나랑 놀자. 아무무는 기본 스킨도 기본 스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약간 이게 보면은 제일 쓰레기 같잖아. 세상 무기력해 스킨이. 제 아무무 육식인데요. 예. 내 아무무 초식 아닌데. 아 이거 뭐야? 아니 인내심이 왜 달아? 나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개같네 이거. 아무무. 오케이. 뭐 점멸 뺐잖아 깔끔하게. 야 나 쎄! 쪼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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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니까. 쪼이지마. 어 쪼이지마. 오케이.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너나 못 잡아. 오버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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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이렐리아가 좀 잘해. 예. 이렐리아 조금 잘해. 어?
오버하지 마. 내가 경고했다. 야, 꺼져. 야, 너 내가 꺼지라고 했지. 너 내가 꺼지라고 했지.
아니 건방지게 진짜. 아니 붕대가 있어야 싸울 거 아니야 이 쓰레기야. 붕대 없이 그냥 몸으로 들이대? 간다 간다 쉬드 빠진 애송이들 간다. 야 이렐리아 좀 짜증나. 이렐리아가 뭐가 짜증나냐면요, 얘 잘해. 얘 여기 티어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나, 내가 할 플레이를 뺏어간 느낌? 지가 뭔데 막 캐리해? 나도 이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이렐리아. 아니 니가 왜 니가 다 처먹냐고. 이렐리아 진짜 개 잘해. 오, 야 뒤질래? 야 꺼져. 좋은 말 할 때 오랩 카밀이 어디서 씨. 뭐하냐? 뒤질래? 아주 강타 쓰고 쇼를 하는구만. 쇼를 해? 에? 귀여워?
여기서 책을 산다는 거는 아무무 선수 어떤 본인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싶다는 거겠죠. 좀 너도 자빠질 때가 됐어 이거야. 이게 나의 존재감이야. 풀콤보. 아무것도 못하고 애니가 제자리에 서가지고 일 초 컷 당했죠. 와, 아무무 선수 과감한 판단. 이렐리아의 똥을 멋지게 치워줍니다. 아, 너 좀 뒤지고 싶어? 뭐하냐? 야, 뭐하냐? 뭐해? 누구야? 카밀이야? 피오라야? 둘 다 애송이들이라서 구분을 못하겠는데? 너 딱, 딱 걸렸어, 너. 일로 와. 야, 너 갈고리 쿨이잖아, 임마. 일로 와! 진짜, 진짜 개같다! 무빙 해주고. 아, 뭐야, 애송이가 뒤지려고. 아니, 진짜 빡 돌게 하네. 아, 진짜 얘 약간 클템 피오라 같네. <laughs> 아니, 약간 저 피오라한테서 그 클템의 냄새가 좀 난다. 예. 클템 유튜브 보고 피오라 하는 것 같아. 아, 난 진짜 여기 부캐에서 놀 때가 너무 재밌어, 솔직히. 너무 애들이 순수하잖아. 순수한 애들을 찢어버리는 이 재미. 지금! 자, 궁전멸 한번 할게요. 궁전멸. 궁전멸 괜찮지? 궁전멸 반응 못해, 봐봐. 궁전멸! 이거는 반응 못해. 나도 해설할 때, 어, 가끔 헷갈리는 부분이거든? 아, 솔직히 워낙 다양한 상황들이 많고 휙휙 보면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스킬 점멸인지 그 점멸 스킬인지 그거 구분하는 게 어려운 챔프가 몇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쉔 같은 거는 너무 쉬우니까 그냥 뭐 그라가스도 그렇고 이런 건 쉬운데 어려워, 구분하기 어려운 애들이 있어. 이게 얼핏 보면. 그리고 이거는 좀 훈련 안 받으신 분들은 솔직히 어려워. 한 번 보고서 파악하는 게 어려운 게 맞아. 근데 방금 아무무 이제 점멸궁하고 궁점멸이랑 속도 차이는 분명 있어요. 이거를 눈치채셨다면 조금 게임 좀 하시는 분들. 근데 이거 보고서도 어? 뭐가 다르지? 이런 분들은 노틸 정글이야, 노틸 정글. <laughs> 저 쓰레기 정글을 하고 있네. <laughs> 아니, 노틸 정글이야, 노틸 정글. <laughs> 진짜. <laughs> 노틸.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진짜로 내가 선언할게. 내가 노틸 정글 비웃었죠. 아, 나도 노틸 정글 잘해. 나도 잘하는데 아무무가 노틸보단 나아. 아, 내가 비교 차이점을 확 보여줄게요. 진짜로. 야, 오버하지 마. 나대지 마. 야, 잠깐만. 오씨. 야, 나 어떡해. 이거 카타 오는데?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이거 라인전 상황이 너무 안 좋네, 지금 흐름이. 라이너들이 너무 밀리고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카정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네. 일로 와, 너 잘 걸렸다. 사렘 노틸 일로 와. 이발리지 너. 아무것도 못하죠? 어디서 노틸 따위가 자꾸 그렇게 헐레벌떡 기어다녀. 죽으려고. 육 렙 찍었죠? 내가 한 콤에 죽이는데. 야, 육 렙 타이밍 상상도 못했지. 극대에 들어가니까 깜짝 놀랐지. 그냥 깜짝 놀랐지, 깜짝. 에? 솔직히 쓰레쉬가 개잘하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내가 leveling이 빠른 것도 팩트야. 네, 쓰레쉬가 자꾸 오더까지 하니까 뭔가 또 질투 생기네. 내가 베베 꼬여서 난 저렇게 잘하는 애들 보면 짜증이 나. 쓰레쉬, 쓰레쉬가 뭔가 내 역할을 뺏어간 것 같은 느낌.
드립킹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클하십니다. 수태명님 디귿.
아씨, 좀 짜증나. 함 던져주적 쓰레쉬 메탈 금각이. <laughs> 진짜 멘트 쓰레기 같다 진짜. 너도 날 무시해? 너도 날 무시해? 너 따위가? 이게 나의 존재감이다. 개기지 마. 뒤지기 싫으면. 나 고수 맞아. 나는 돌파해. 이게 나야. 나 엄청 세다. 극딜이야. 아, 나씨. 아씨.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블루 내 거야. 넌 내 거.
This is 육식 아무무. 고기 먹는 아무무. 고무무. 육무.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힘과 리더십. 흡사 나폴레옹 같다.
드립킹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음... 꽤나... 아, 잠깐만.
형님 한결같이 쓰레기 같은 모습 너무 좋습니다.
아! 와, 이거 너무 아깝다. 간다. 출격. 나는 책을 산다. 고로 나는 읽는다. 내 사전에 매자이는 있다. 뭐야 이 애송이들은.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뭐야 이 애송이들아.
삼 인궁 이상 성공 심하다 이백 개.
아니 애송이들아. 아 이러면은 답 없잖아. 아 블라디 니가 좀 먼저 쳐 박아달라고. 나 극딜러야. 나 망했잖아. 블루는 내 거야. 애니비아 빡쳤대. 그럼 내 거야. 아씨, 아 옆구리에서 튀어나왔네. 아씨 그냥 궁 갈길걸. 아 진짜 개빡. 아 초시계 쓰고 바꿔야 되는데. 아 초시계를 쓰고 조냐를 사야 된단 말이야. 그냥 사기 아까워 이거는. 아 여기다 여기다. 일단 삼 인궁 뒤에서 어그로 빨고 됐어. 나 할 거 다 했어. 어? 이게 붕대 암살이다. 붕대가 너의 눈을 꿰뚫었지 카타리나. 너의 눈에 내 붕대가 그냥 꽂혀버렸지. 자 삼 인궁 한 번 더. 이거 이 인궁인 거 아주 체크는 칼 같네 아주. <laughs> 나는 강타가 있지 강타. 평범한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겠지. 미드 또 죽었네. 하지만 나 같은 사람은 이걸 기회라고 생각해. 어디서 쳐맞으니까 느낌 오냐? 꺼져. 삼 인궁! 잠깐만 더 들어가기가 좀 에반데? 이거는 내가 더 싸우기가 좀 그래. 솔직히.
진심아린 별표님 별풍선 이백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어? 이거지! 이게 핑퐁이라는 거지 이게. 이거지. 이거지! 나 딜러야 임마. 노틸러스 너 따위랑 나랑 비교하지 마. 난 메인 딜러니까 알겠냐? 아이씨 조냐가 쿨이네? 조냐 쿨 왜 이렇게 길어? 후진입해야 돼. 후진입.
일단 어그로 핑퐁 한번 해주고. 뭐야, 노틸러스? 노틸러스 애송이야? 야, 이 애송아! 뒤져라. 소멸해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자는 말이야, 새끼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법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쟤네는 이제 나에 대해 슬슬 잊혀지고 있어. 지금이야! 나 카타리나 물었다. 나 암살자 아무무야. 암살자. 나 안무무야. 안무무.
드립킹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안무무 안 걸리는 아무무 잘 봤습니다 형님.
네, 고맙습니다. 이대로 부캐 플랫까지 오늘 가겠습니다. 아, 저기서 안무빙을 한다고? 아씨, 위기는 곧 기회다.
못 맞췄지롱.
음,
Nope.
음, 음. 이거 위기는 기회야. 위기는 기회. 위기는 기회.
비편제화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음. Top kill 관여. Top kill 관여했잖아, 이거.
키키키키키읒 영.
아니, 라인 밀어주는 거잖아. 왜 그래. 나 어떡해. <laughs> 근데 이거는 <laughs> 이번에도 개같이 못했어. 인정. 진짜 개같이 못했어, 방금도. 맞아. 욕 나올 만해. 욕 먹을 만해. 하지만 차단도 할 수밖에 없어. 여러분한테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건 그거예요. 붕대가 빗나갔을 때 얼마나 아무무가 무기력한지. 일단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야. 나는 지금까지는 못했어. 맞아. 근데 내가 복구할게. 네. 내 똥 내가 치울게. 결자 해똥할게. 아, 하필 또 그게 없네.
형 제가 실버인데 논타켓 너무 쉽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생각 한 번 더 하시죠.
이번 잘했지? 야, 우르곳! 이번엔 잘했지, 임마? 야, 일로 와봐. 끌고 와봐. 얘 나 무시할 거야. 너 내가 지금까지 이걸 위해서 아껴왔어. 이걸 위해서 지금까지 붕대 다 빗나가고 지금까지 바보 연기를 했던 거야, 내가. 너는 생각했을 거야. 아무무 개쓰레기네, 개약하네, 쓰레기 버러지네. 근데 이 한 방을 위해서 아껴왔던 거야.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세지. 진짜 내가 지금까지 참느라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니. 아, 차단 풀어? 오케이. 건방지게. 소멸해라. 리스크림. 리 아이스크림. 리스크림. 솔직히 얘기할게요. 우르곳이 개잘해요. 진짜 개잘해. 원래 망했었거든 얘가. 근데 복구력이 클템급이야. 아 진짜 쟤 좀 잘해. 쟤 좀 많이 잘해. 마음에 들어. 내가 top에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top 정글 두 명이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야, 갈 때 가더라도 쌍폭 지렸네. 아니 방금 쌍폭. 와, 씨, 미쳤다 방금. 갑자기 짜증이 나요. 뭔가 나 빼고 다 잘하는 느낌? 지금! 소멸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말은 바로 해야 돼. 우르곳이 잘하는 건 맞고 같은 팀원도 잘하는 건 맞거든? 근데 나도 할 건 하고 있어. 그건 팩트잖아. 내가 막 혼자 개똥 싸고 이건 아니잖아. 나도 나름 할 건 해. 지금! 앞으로 돌진, 돌파. 살짝 피해주고 지금! 아, 서렌 이대로 치면 내가 쓰레기가 되잖아. 아, 진짜 이 쓰레기들이 진짜. 아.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티비로 가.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티비 글로 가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